오랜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물야놀자 택배박사 이제 백수지 지금은. 네, 잠시 오랜만에 그냥 켰는데 지금 다들 뭐 집하고 배송하고 정신이 없을 것 같아서 나중에 방송도 보시겠지만 지금 제가 이제 잠깐 요즘에 이제 논문 쓰고 뭐 연구하고 하는 것 때문에 회사 업무를 많이 안 하다 보니까 이제 요즘에 운동을 좀 계속 하고 쉬고 있는데 오늘 그런 제보가 왔더라고요. 지방에서 모 택배 회사들이 전화 들어왔네. 네, 택배박사 윤성이라고 지금은 얘기하긴 그렇고 지금은 <laughs> 그냥 백수 윤성. 그냥 제가 계속 무슨 일이 있는 건 아니고요. 계속 논문 쓰고 이렇게 한 1년 정도를 지금 이제 신사업하면서 뭘 못 하다 보니까 논문도 그렇고 회사 복귀 일도 그렇고 해서 회사 복귀해서 논문 쓰고 그냥 간간히 운동하고, 예, 사실은 이번 주 월요일 날 회사 복귀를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쉬고 있었는데 오늘 하나의 제보를 받아서 야, 이건 진짜 내가 방송을 안 하긴 오랫동안 안 했구나 라는 생각을 좀 했어요. 그 내용 중에 내용 중에 CJ 택배사를 뭐 CJ 대한통운뿐만 아니겠지 뭐. 근데 몇몇의 택배사 애들이 걔들이 하는 건 아니겠죠. 단가를 우리 CJ 같은 경우는 아이스박스를 예를 들어 2,000원, 일반 상온 상품이 2,000원이면 아이스박스를 한 300원, 400원을 받아야, 신선상품 비용을 받아야 집하가 가능했는데 아우, 더워가지고 정류소 앉아서 해야겠다. 그래서 받았는데 지금 얘들이 그거를 1,900원대에 영업을 하고 다닌다 이거예요. 이게 말이 돼요? 어? 이게 진짜 이러면 이거는 같이 죽는 거야. 같이 죽는 거. 같이 죽는 거라서 물론 정부에서 볼 때는 국가 측에서 볼 때는 소비자 뭐 서민들의 경제 안정 뭐 이런 거를 가지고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말 그대로 택배 회사라든지 화주사들 이런 데는 역시나 단가적인 부분을 가지고서 장난을, 화주사는 어떻게 보면은 뭐 소비자를 팔아서 할 수도 있겠, 팔아먹으면서까지 장난칠 수도 있겠지만 득을 보는 건 어쨌든 간에 소비자, 뭐 제가 소비자가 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결국은 택배 비용을 인상을 시켜가지고 택배 종사자들의 택배 산업의 안정화를 가져가야 된다라는 게 취지적인 목적이었고 했었는데, 너도 나도 물동량이 떨어지고 대한민국 경기가 좋지 않으니까 역시나 제일 끝선에 있는 택배 비용을 가지고서 장난질을 쳐가지고 그런 영업행위를 하고 있다라는 거. 아, 정말 내가 택배부 장관을 해야 돼. 내가 볼 때는 택배 박사가 아니라 택배부 장관을 해야 돼요. 근데 백수가 할 말은 아닌데 어쨌든 이거는 산업 자체를 어떻게든지 한번 올려보겠다고, 산업을 조금 더 발전시켜 보겠다고 하는 부분을 가지고서 역행하는 거예요. 역행하는 거. 물동량이 떨어져서 물론 허브 터미널을 새로 짓고 증축을 하고 또 이제 세분터 오픈도로 할 거고, 계속적으로 뭐 사회적 합의 비용이라든지 종사자들에 대한 뭐라 그래야 돼? 그거 분류 비용이라든지 이런 거, 4대 뭐 고용산재 같은 경우 이런 거를 들어간다라고 해서 어떻게든지 택배 산업에 조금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산업을 만들겠다고 했는데, 물동량 좀 저거 한다고 해가지고 단가를 또 몇 년 전에 단가로 다시 내려가려고 하는 아무튼 이 양아치 새끼들, 아무튼 문제예요 이거 진짜. 이렇게 하면 택배 산업은 발전할 수가 없다고요. 어느 정도 올라갔을 때 기본적인 선을 지키고 서비스를 가지고서 택배 그 시장에 싸움을 해야지, 단가 가지고 하는 싸움, 옛날에 쌍팔년도 방식을 가지고서 다시 하려고 그러는 그런 부분들. 지금 제 방송을 보는, 앞으로도 볼 사람들도 있겠지만 그걸 하는 사람들조차는 아우 제발 그 저단가 그걸로 해가지고 좀 안 했으면 좋겠어. 근데 그게 SM들이 그렇게 할 것이냐? 나 솔직히 그렇다고 생각 안 하거든요. 또 전화 들어오네.
SM들보다는 아무튼 그 윗선에 있는 놈들, 그러니까 대리점장 아니고 그 윗선에 있는 놈들, 지들 지네 실속 챙기고 지네 말 그대로 잘릴까봐 솔직히 그 행위하고 다니는 건데, 그런 거는 정말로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하면은 진짜 말 그대로 다시 한번 치킨 게임이 아니라 거의 난지도 수준이 돼요, 택배 산업은. 이게 참 좀 깝깝한 거. 그리고 또 하나는 다른 택배사들이 어쨌든 간에 단가를 동결을 하고 단가를 인상안을 최소화를 시켰으면 지금쯤이면 제가 볼 땐 CJ대한통운도 한 번쯤은 고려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단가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너무 수익률이라든지 이런 거를 가지고서 가는 것도 좋은데 이 상태로 가다가 지금 대한민국 경기가 지금 계속 떨어지고 있잖아요. 이런 상황에서 계속적으로 수익률을 고집을 하고 영업이익률을 계속 고집을 하면 솔직히 가장 힘든 사람들은 최전선에 서 있는 택배 종사자들, 예, 그 사람들의 가족들, 이런 사람들이 솔직히 나중에선 정말 큰 데미지를 입을 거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걸으면서 하려니까 힘들어 죽겠네 진짜. 아, 네. 아무튼 그냥 이게 백수의 하루예요. 여기 보시면 그냥 걸으는 거야, 그냥. 예, 논밭 걸어 다니고, 네, 예, 이렇게 해서 몸 좀 만들고 빨리 논문 써가지고 제가 어쨌든 뭐 정책 논문을 쓰던, 네, 택배 산업의 조금 발전, 뭐 물류 산업의 발전을 할 수 있게끔 더 논문을 쓰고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조금 더 양질의 이야기들을 가지고서 함께 방송을 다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방송 보시고서 또 궁금하신 사항이 있거나 어떠한 제보 그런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알려주시면 이렇게 잠깐이라도 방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날도 더운데 조심하시고, 내가 더 더워 지금. 이렇게 걸었더니만은 숨도 차고 힘들어 죽겠어. 자, 아무튼 여러분들, 태웅이, 너 일 안 하냐? 행운대장? 네, 아무튼 좋은 이제 이번 주는 또 이제 좋은 주말 되시고, 뭐 끝날래니까 또 게스트들 들어오세요. 네, 아무튼 언제든지 방송 한번 틀어주세요라고 하시면, 요즘에 시간이 많아요. 이 백수 되고 나서 그렇다고 해서 뭐 잘린 건 아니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 작대기 하나 들고, 제가 이게 무릎이 아파요. 무릎이 아파가지고 이거 지팡이 맞아요. 지팡이 들고서 지금 하나씩 하나씩 혹시라도 몰라 대비해서 네, 방송 한번 틀어달라고. 네, 언제든지 여러분들하고 제가 볼 때는 오늘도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전화가 와서 그나마 택배 산업에 있어서 좀 간지러운 부분, 고민적인 부분을 소통하던 소통 창구 역할을 해주셨는데 그게 단절이 되니까 사실 좀 깝깝하기도 하고, 산업에 대해서 좀 그나마 좀 기대했었던 부분들이 너무 좀 아쉽다라고 방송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데, 솔직히 제가 말씀을 드리면 방송을 이렇게 막 뭐 할 얘기가 없어, 솔직히. 택배 종사자들이, 택배 종사자라면 대리점장이나 SM들, OP들 이런 사람들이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이야기들을 하고 그러한 방법을 만들어 주려고 했었던 게 사실 물류야 놀자라는 방송의 취지였는데 뭐 없어, 할게. 예. 그렇다고 해서 우리 물류야 놀자 팬방에 있는 분들이 <laughs> 내가 이르는 건 아닌데 어떤 설문지를 냈을 때 그렇다고 해서 그 설문지를 잘하지도 않아. 내가 진짜 학교 선생님이었으면 이거를 진짜 종아리 많이 맞았을 거야. 네. 어쨌든 간에 그런 관심들, 여러분들한테 하나하나 설문을 묻고 의견을 묻는 거는 어쨌든 산업의 발전을 위해서 뭔가를 만들려고 하는 거지 제 이익을 위해서 만들려고 하는 게 아니라는 거 한번 좀 아셨으면 좋겠고, 뭐 학자들이, 연구자들이 뭐 어떠한 논문을 써내고 어떤 학회에서 계속 그 PT를 하고 하는 부분은 조금 더 발전할 수 있는 방향들을 만들기 위함이니까 앞으로도 계속 많이 참여 좀 해주시고 관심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무튼 파이팅 하시고 내일 주말이니까 잘 드시고, 저는 힘들어서 이제 힘들어서 못하겠어요. 방송 끝.